예, 오늘은 참 뜻깊은 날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일요일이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오지만 또 마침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이렇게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크리스마스 날에 마침 이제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 이렇게 겹쳐갖고 아주 귀중한 그런 그 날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 이제 설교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 보고 하라고 하신 게 있어요. 그게 주의 만찬이에요. 그래서 주의 만찬을 이 시간에 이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신약교회는 예수님이 두 가지 규례를 주셨어요. 한 가지는 침례, 한 가지는 주의 만찬. 이 두 가지를 주시고 특별히 주의 만찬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믿는 모든 성도들이 이 일을 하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의 만찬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바로 전날 밤 그 유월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누룩 없는 빵, 그 다음에 누룩이 없는 포도주스, 포도즙을 이렇게 마시는 그 시점에 예수님께서 그 유월절을 주의 만찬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자, 성경에서 누룩은 항상 악과 도덕적 타락의 상징으로 쓰이기 때문에 누룩이 들어간 빵 아니면 누룩이 들어있는 포도주는 그거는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이 피를 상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Bible believer들은 누룩이 들어있지 않는 빵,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포도주스, 영어는 다 와인이에요. 그 와인이 두 가지가 있어요. 포도주가 있고 포도즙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포도주스, 포도즙을 이제 사용을 합니다. 자, 오늘 이제 빵과 그 다음에 이제 와인을 이제 나눠서 같이 이제 참여할 텐데, 여기 많은 교회가 뭐 빵, 그 다음에 포도주스 여기 먹고 그러면은 커다란 은혜를 받는 걸 생각하고 아이들도 와서 빨리 참여해서 이거 먹으라 그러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거 다 잘못된 거예요. 그건 다 천주교 관행에서 나온 거예요. 천주교에서는 사제가 이렇게 축사하고 빵, 포도주 뭐 이런 거 나눠주면은 바로 그 순간에 하늘에 있는 예수님을 다시 이렇게 끌어내려갖고 또다시 희생예사를 제물을 드린다. 이게 미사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해서 화체설을 이야기해요. 이 빵과 그 다음에 여기는 포도즙이 진짜 예수님의 살과 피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여기에 참여하지 않으면 그런 복을 잃어버리니까 거기에 참여하라고 막 사람들 끌어들이고 하는 그런 일을 하는데 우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가서 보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공유하게 될 이 빵과 그 다음에 포도즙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죽으셨는가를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도록 예수님이 이 주의 만찬을 제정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름이 성만찬이 아닙니다.
다 천주교 성자 붙으면 성 뭐 붙으면 다 그 천주교 이런 그 유산이에요. 성경은 뭐라 그래요? 주의 만찬이라고, Lord's Supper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는 분이면 우리 교회 성도든지 우리 교회 회원이든지 다른 데서 참여했든지 세례를 받았든지 침례를 받았든지 상관없이 예수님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십니다, 주님이십니다 고백하는 분은 누구나 다 참여할 수가 있어요. 다만 아이들 가운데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있으면 좋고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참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성경이 누구든지 주의 이 빵과 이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면 주의 몸과 피에 대해서 죄가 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리고 정말 깨끗한가를 살피고 그리고 주의 만찬에 참여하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주의를 주고 있기 때문에 나 자신을 살펴보고 아, 오늘 내가 좀 부적격하다 하면 참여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빵과 그 다음에 포도즙, 포도주스에 우리가 이제 참여하면서 주의 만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를 위해 찢긴 예수님의 몸, 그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누룩이 없는 빵을 우리가 모두에게 다 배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빵 배급이 이제 다 끝나고 그 다음에 성경 구절 제가 읽고 다 같이 한 빵에 참여하는 겁니다. 우리를 대표해서 예수님의 몸에 대해서 어수석 형제님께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2022년 마지막 주일을 맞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기쁨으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아버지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은 귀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주의 만찬을 제정하여 친히 지키라고 하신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 우리가 잘 기억하고 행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친히 채찍에 맞아 몸이 찢기셨음을 한 빵을 통해 기념하며 우리들이 주의 만찬에 참여할 때 아버지께서 우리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오직 값없이 은혜로만 우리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빵 배급이 이제 진행이 될 때 우리 찬송가 214장 주의 새 변석 다 같이 부르시면서 빵 배급 하도록 하겠습니다. 214장입니다.
영생의 양식을 나에게도 풍족히 나누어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이 나의 주여, 목말라 주님을 찾나이다. 알면서 우리를 먹임 갈급한 내 심령 채우소서. 내 주여 말씀으로 사슬에 얽매이 주소서. 내 맘의 평화를 영원한 생명을 주옵소서. 성령님 내 맘에 보내셔서 내 어두운 말씀에 숨겨진 참 진리를 알도록 하옵소서.
제가 고린도전서 11장 23절 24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또한 너에게 전해준 것은 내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님께서 배반당하신 바로 그 밤에 빵을 집어 감사를 드리신데 그것을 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해 찢긴 내 몸이니 나를 기억하여 이것을 행하라 하시고, 이 시간에 우리를 위해 찢긴 예수님의 몸을 생각하면서 다 같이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한 빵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와인이 들어있는, 와인은 포도즙입니다. 와인이 들어있는 잔을 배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잔 배급에 앞서서 저희를 대표해서 오광일 형제님께서 예수님이 흘려주신 보배로운 피, 보배로운 피에 감사드리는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 누룩이 들어있지 않는 포도즙 잔을 마시려 합니다. 우리의 범법과 죄들로 인해 십자가상에서 살이 찢기시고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하며 이 잔을 마시기에 합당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 상속 언약을 세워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서 사망에서 생명의 참빛으로 인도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에 포도즙을 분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139장 샘물과 같은 보혈은 146장으로 되어 있네요. 괜찮습니다. 정결하게 한 사임이 146장 우리가 부르시면서 포도즙을 분배하도록 하겠습니다. 146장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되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노라. 우리 죄를 씻어 주셨네.
나가는 길 비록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주님 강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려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빛같이 타도다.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리. 찬양하리 찬양하리 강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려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참 감사한 주의 은혜 나를 받아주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 범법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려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돌려보낼지어다. 찬양하리 찬양하리 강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려라. 우리 죄를 주셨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피를 흘리셔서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심지어 우리의 미래의 죄까지 완전히 제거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네. 고린도전서 11장 25절, 26절 가서 보니까 저녁 식사 뒤에 또한 그와 같은 방식으로 잔을 집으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상속 언약이다. 이제 구약이 지나갔다는 거예요. 새 상속 언약이 지금식으로 얘기하면 신약이라는 거예요. 신약은 예수님 태어나신 날부터 신약이 아니라 십자가 사건 이후부터가 신약이에요. New Testament. 예, 신약이니 너희가 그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 이것을 행하라 하셨느니라. 이는 너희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분께서 오실 때까지 보이기 때문이라. 예수님께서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들로 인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행위, 노력 이런 거와 상관없이 100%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값없이 구원받은 거 믿으십니까? 또 앞으로 예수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실 때 우리가 누릴 휴거의 기쁨이 있는데 이런 모든 것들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이 포도즙에 다 같이 참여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주의 만찬을 이제 마치겠습니다.